찬미 예수님, 대축일을 맞이하여 대축일의 축복과 은총이 다시 한번 오늘 이 미사에 함께 하시는 모든 교우분들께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탑승권을 가지신 성객께서는 성차해 주십시오. 많이 들어본 얘기죠? 예, 성차. 예. 차에 올라타 주십시오. 이런 얘기죠. 오를 성자죠. 오늘 우리는 성모님의 성천, 금방 알아듣겠죠, 그죠? 오르셨다. 어디로? 하늘로 오르셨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근데 뭐 성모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거하고 뭐 내하고 무슨 상관이냐, 또 이렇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모님께서 하늘로 오르셨다라는 이 표현은 성모님께서 스스로 혼자 능력으로 하늘나라에 오르신 게 아니죠. 하느님의 불리움을 받아서 하늘로 올라가신 거죠. 그래서 옛날에는 이 성모 성천을 성모 몽소 성천이다라고 얘기했어요. 스스로 올라간 게 아니라 어떻게? 하느님의 불리움을 받아서 하느님의 은총으로 하늘로 오르셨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도 성모님처럼 살게 되면 하느님의 불리움을 받아 하늘나라에 오를 수 있다라는 그 희망을, 정말 쉬운 얘기로 우리가 뭐 아무것도 없으면, 바라보는 게 없으면 뭐 그거 하잖아요. 제대로 이렇게 뭔가 목표치를 가지고 갈 수 없는데, 오늘 성모님의 성천을 통해서 우리는 희망을 가지게 되는 거죠. 아, 어떻게? 성모님처럼 살면, 예, 우리도 하느님의 불리움을 받아 하느님의 은총으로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는 확신과 희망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면 성모님처럼 산다라고 제가 아주 짧게 표현했는데, 예, 아이고 나는 성모님처럼 그렇게 거룩한 삶을 살지 못한다. 아이고 내가 어째 그 성모님 그 뭐 뒷발꿈치도 못 밟, 못 밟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성모님처럼 사는 삶은 무엇일까? 성모님처럼 사는 삶은 참 쉽습니다. 어떻게? 성모님은 한평생 하느님을 품고 사시는 분이었습니다. 제가 하느님을 품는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분의 생애를 한번 우리가 한번 살펴볼까요? 성모님 정말 처녀의 몸으로 예수님을 잉태하셨을 때 어떤 마음이셨을까요? 아마 죽고 싶었을 거예요. 처녀의 몸으로 아기를 가지다니. 그런데 성모님께서 하느님 그분에 의지하고 성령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이다. 나를 이끌어 주실 것이다. 거기에 모든 것을 맡기신 분이었죠. 여기 오늘 미사에 참여하시는 우리 교우분들 가운데 혹시 가족을 앞서 이렇게 보내신 그런 아픔을 가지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성모님은 아들 예수님을 먼저 앞서 보낸 경험을 하신 분이죠. 어머니로서 자식이 죽어가는 현장을 지켜보신 분. 그분의 마음이 어떠셨겠어요? 그런데 성모님은 그 모든 어려움과 고통을 하느님 속에서 품어내셨죠. 야, 성모님은 대단하지만 나는 그래 못 산다. 천만에요. 우리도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제가 늘 우리 교우분들에게 강조하죠. 우리가 하느님을 품고 사는 길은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아침 일어나시면서 제일 먼저 제가 늘 하라고 강조하는 게 있죠? 예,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화장실도 가기 전에 눈 뜨자 말자 하는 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장결에도 십자성호 그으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예.
그 단순한 행위 하나가 하느님을 품고 사는 것입니다. 어려운 거 없습니다. 하느님께서 내 삶의 곳곳에 함께하고 계시고 하느님께서 나를 이끌어 주시고 나에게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온다고 하더라도 하느님과 함께하고 있음을 기억하면 우리는 성모님처럼 하늘나라로 승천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모승천 대축일을 보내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또 다른 성모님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